여러분들, 오늘은 퀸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선덕여왕입니다. 아, 선덕여왕 여러분들. 이게 우리나라 역사상 단군 이래 여왕이 없었어요. 삼국시대 예를 들면 고구려, 백제, 신라 다 여왕이 없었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신라에서 여왕이 셋이 나왔습니다. 외국에는 여왕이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유럽의 예를 들면요. 19세기 영국의 전성기죠. 지금 지도를 보시면은 지금 그 서쪽에 조그만 섬나라가 전 세계 식민지를 다 지니고 있잖아. 그래서 해가 이렇게 뜨는데 이렇게 저쪽으로 지구 반대편으로 넘어갈 때까지 전부 다 영국을 거쳐야 된다는 얘기죠. 영국의 최고 전성기 프라임 타임을 장식했던 여기는 빅토리아 여왕의 시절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콜럼버스 후원했던 스페인, 에스파냐의 이제 이사벨 여왕도 유명하고요. 세계사대모험 1권에 나오는 마리 앙트와네트의 어머니 역시 오스트리아의 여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는 여왕이 귀하거든요. 오늘은 그 귀했던 우리나라의 여왕 중에 가장 대표적인 선덕여왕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선덕여왕은 어떻게 해서 여왕이 되었을까? 그거는 신라의 독특한 신분제도, 골품제도 때문이었습니다. 이 신라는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성스러운 뼈다귀 성골이라는 게 있고요. 진짜 뼈다귀 진골이라는 게 있고 6, 5, 4, 3, 2, 1 두품 이렇게 해서 골, 품제로 구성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왕은 성골에서만 나오고 진골은 귀족, 6, 5, 4, 3, 2, 1 이렇게 해서 6두품, 5두품, 4두품도 귀족인데 좀 급이 점점 낮아지는 귀족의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라의 특징은 뭐냐면 이 성골끼리 결혼을 해야 성골이 나오고요. 만약에 진골하고 섞이잖아? 진골하고 섞이잖아? 바로 그 아이는 진골로 강등이 돼버립니다. 그럼 만약에 여기는 진골하고 육두품이 결혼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바로 육두품이 됩니다. 엄격한 신분제 사회가 바로 신라였다는 얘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는 성골의 남자들이 다 죽은 거예요. 그 이유는 알 수가 없습니다. 뭐 병 걸리고 아프고 시름시름 앓다가 성골에서 남자가 다 죽었어. 자, 이러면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여기는 선덕여왕의 아버지가 이제 진평왕인데요. 여기는 진평왕의 아들이 없다니까. 그 딸만 있어. 그 딸 중에 장녀가 여기는 덕만이, 훗날 선덕여왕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그냥 승하신 거예요. 그럼 화백회의에서는 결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최고의 귀족회의에서는.
최초로 진골 출신 남자를 왕으로 올릴 거냐, 아니면 최초로 여기는 성골에서 여자가 왕이 될 거냐, 이거 갖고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성별보다는 신분이다 라는 판단을 내리고 여기는 성골에서 최초의 여자가 왕이 되는 이변이 등장했으니 이것이 바로 선덕여왕의 탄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삼국유사를 기반으로 오늘 이야기를 할 텐데요. 삼국유사에는 사건만 드라이하게 적어놨지 선덕여왕의 심리 상태는 적지 않았거든요. 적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내가 최초의 여왕이야. 우리나라 최초의 여왕. 중국에도 여왕이 거의 없어요. 거기서 오는 막중한 무게감, 두려움, 불안함 엄청 짓눌렀을 거란 얘기지. 귀족들이 나를 손가락질하고 쳐다만 봐도 반란 벌이지 않을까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뛰었을 거란 말입니다. 자, 근데 문제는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밖에도 있었습니다. 당시 그 선조였던 진흥왕이 한강을 차지하는 바람에 그때는 좋았겠지. 한강 되찾는다고 백제가 공격하죠. 고구려가 공격하죠. 심지어 여왕이라고 무시하면서 더 쳐들어오는 느낌이 드는 거지. 안으로는 귀족들의 날카로운 시선, 밖으로는 백제와 고구려의 침략. 이걸 우리 네 글자로 뭐라고 부릅니까? 내우 외환이다. 안으로는 근심이 있고 밖으로는 환란이 있다는 거예요. 선덕여왕 때 여왕은 물론이고 나라가 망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선덕여왕은 하나의 신라를 빛낸 별로서 오늘 짱짱하게 자리 잡고 있거든요. 자, 그럼 이런 crisis를 찬스로 바꾼 선덕여왕의 비결이 무엇인가? 그걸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의 비결은 한마디로 본질에 충실하는 것이었다. 본질에 충실하는 것이다. 자, 그럼 그녀의 본질은 무엇이었을까? 왕권을 강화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선덕여왕은 즉위하자마자 관리들을 지방에 다 파견을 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끊임없이 구휼하라라고 얘기를 해요. 구해주고 휼, 이렇게 도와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때는 뭐 도, 시, 뭐 구, 군 이런 게 아니라 주, 군 이런 식으로 지방 행정구역 단위가 나뉘어졌는데 세금이죠. 세금을 전폭적으로 줄여서 그 전까지 큰 세금에 힘들었던 백성을 하나하나 다 살폈던 이것이 바로 선덕여왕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엄청난 지지를 받았던 게 바로 선덕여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선덕여왕은 브랜딩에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나 여자라고 무시하지 마. 나는 하늘에서 점지해준, 하늘이 점지해준 나는 신라의 왕이야. 그래가지고 대표적으로 선덕여왕의 업적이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감독님, 선덕여왕 하면 뭐가 떠올라요? 경주 가면 첨성대 있잖아요. 첨성대 봤어요, 감독님? 첨성대? 생각보다? 봤죠? 생각보다 높아요, 낮아요?
낮죠. 하늘의 별을 보는데 뭐하러 거기로 올라가? 뒷동산이 훨씬 높은데? 그거는 첨성대, 그러니까 천문대의 기능도 있겠지만은 저기는 하늘의 천문을, 하늘의 이치를 하늘과 소통하는 성지다라는 일종의 상징적인 의미가 바로 여기는 첨성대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그 선덕여왕의 업적 중에 또 뭐가 있냐면 절을 그렇게 많이 짓는데 영묘사라는 절을 지었어요. 영묘사. 영묘사가 뭐냐? 그 선덕여왕이 이제 어느 날 그렇게 군사들하고 이제 길을 가고 있는데 개구리가 막 울더라는 거야. 왜 이렇게 개구리가 울지? 선덕여왕이 멈춰. 자, 군사들 중에 발이 빠른 자들을 골라서 저기는 개구리가 우는 자들을 수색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와서 딱 수색을 하다 보니까 세상에 거기서 적국인 백제의 군사들이 매복을 하고 있었던 거야. 여왕을 치려고. 거기서 바로 소탕이 됩니다. 아니, 여왕마마 신묘하십니다. 정말 영특하고 신묘하십니다. 어떻게 저기 군인들이 숨어 있는 걸 아셨습니까? 개구리들이 왜 울었겠는가? 자고로 자연의 이치를 깨달으면 위기도 극복할 수 있는 걸세. 이렇게 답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또 어떤 일이 있었냐? 이 영묘사가 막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러면 여기 선덕여왕이 한번 오실 거 아니에요? 테이프도 끊고 막 와서 이렇게 기공식하러 오실 거 아니야? 근데 선덕여왕을 너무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팬클럽이 장난이 아니었단 말이지. 근데 이때 팬클럽 중에 정말 찐팬이 있었어. 그게 누구냐면 지귀라는 남자입니다. 지귀. 이 지귀라는 남자가 여왕이 오기를 기다린 거예요. 그래 막 이렇게 줄 서서 기다리잖아. 보통 아이돌 그 저 콘서트 할 때도. 그래갖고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다가 밤에 잠이 든 거예요. 자고 있는데 여왕이 이제 와가지고 또 어떤 남자가 누워있으니까 얘 뭐냐 이랬더니 아, 찐팬인데요. 계속 기다리다가 정작 여왕님 오시니까 자고 있네요. 바보 같은 놈. 바보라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나. 아이고, 나를 이렇게 좋아해 주다니 고맙네. 그러면서 차고 있던 팔찌를 뺍니다. 빼가지고 여기는 지귀의 가슴에 이렇게 얹어놓고 행복하세요. 하트뿅. 그리고 간 거야. 근데 지귀가 이제 자고 일어났어. 일어났는데 여기 뭐 번쩍번쩍, 어? 이 팔찌 뭐지? 야, 여왕님 왔다 가셨어. 바보야. 어? 근데 여왕님이 널 보고 너무 고맙다고 하시면서 자신의 분신인 팔찌를 빼서 친히 네 가슴에 놓고 가셨어. 이런 거예요. 감독님 같은 기분이 어떻겠어요?
엄청 감동일 것 같습니다.
감동 정도가 아니라 갑자기 지귀가